철학과 상상력은 언뜻 보면 상반된 특성을 지닌 듯하지만 인간이 세계와 자신의 위치를 이해하는 데에 중요한 요소로 상호작용하고 있습니다. 철학은 존재와 진리의 본질을 탐구하며 삶의 의미를 논리적으로 해석하고자 하는 학문인 반면, 상상력은 논리의 한계를 넘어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상상력은 우리를 익숙한 사고의 틀에서 벗어나 존재와 의미를 전혀 새로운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게 합니다. 이 두 힘이 결합될 때 인간의 사고는 한층 깊어지고 넓어지며, 철학과 상상력이 결합된 그 힘이야말로 인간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일. 철학적 탐구와 상상력의 역할. 철학적 사유는 세계의 구조와 본질을 논리적으로 이해하려고 합니다. 이는 존재, 시간, 의식과 같은 심오한 개념을 분석하고 그것의 의미를 해석하려는 시도로서 철학자들은 이를 통해 존재의 본질과 목적을 밝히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 시간이라는 개념을 철학적으로 탐구할 때 우리는 시간의 흐름, 시작과 끝, 그리고 시간의 상대성을 고민하게 됩니다. 이 질문들은 고대에서부터 현대에 이르기까지 많은 철학자들이 연구한 주제이며 인간의 존재와도 밀접한 관련이 있습니다. 그러나 상상력을 통해 이 철학적 질문을 바라보면 우리는 시간의 본질을 전혀 다른 관점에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시간이 멈춘 세계나 시간이 없는 공간을 상상해 볼 수 있지요. 시간이 흐르지 않는 세계에서 인간의 의식은 어떤 경험을 할 것이며 어떤 형태의 존재를 지닐까요? 이러한 상상은 현실에서 경험할 수 없는 가능성을 탐험하게 하며 철학이 다루는 시간의 개념에 새로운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는 단순한 논리적 분석이 아닌 상상의 힘으로 철학적 주제를 재해석하는 방식이 됩니다. 또한 상상력은 철학적 개념을 더 깊이 이해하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실존주의 철학은 인간이 자신의 삶의 의미를 스스로 만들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상상력이 없다면 인간은 그 의미를 창조할 수 있는 새로운 가치나 관점을 찾기 어려울 것입니다. 상상력은 실존적 질문에 다양한 해답과 가능성을 제공하며 인간이 자신의 존재 이유와 목표를 창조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실존적 의미 창조는 상상력의 힘을 통해 가능해지는 것입니다. 이. 상상력과 초월적 사고의 융합. 상상력은 철학적 탐구를 보다 풍성하게 만들며 우리에게 새로운 사고의 영역을 개척하게 합니다. 이를테면 인간이 초월적 존재로 진화할 수 있는 가능성에 대해 상상해 봅시다. 철학은 이러한 초월적 존재가 가능할지 논리적으로 탐구하지만 상상력은 그런 존재가 실제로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한 자유로운 사고를 가능하게 합니다.
예를 들어 만약 인간이 죽음을 초월하고 영원히 존재할 수 있다면 이러한 삶은 어떤 의미를 가질까요? 이러한 상상은 철학적 논의를 뛰어넘어 인간 존재의 한계와 가능성을 넘나들게 합니다. 이와 같은 상상은 특히 과학적 발전과 결합되었을 때 더욱 흥미롭습니다. 인간이 현재의 물리적 한계를 뛰어넘어 다른 차원에서 존재할 수 있다면 시간과 공간의 제약이 사라지는 세상이 도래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생각은 단순한 철학적 추론을 넘어 인류가 꿈꾸는 미래 사회와 연결될 수 있는 흥미로운 논제로 확장됩니다. 인간이 초월적 존재로서의 가능성을 꿈꿀 때 그 꿈은 과학과 철학의 경계를 허물며 우리 삶에 대한 근본적 질문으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상상력과 철학적 사고의 융합은 인간이 우주 속에서 자신의 위치와 의미를 이해하는 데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인간이 우주에 진출하여 새로운 문명을 만나고 또 다른 행성을 탐험할 날이 오게 된다면 그것은 단순히 과학적 성취가 아니라 철학적 물음과 상상력의 결합이 이루어낸 결과가 될 것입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인간과 다른 존재들 사이의 차이와 공통점을 탐구하며 인간의 본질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우주적 차원에서의 인간 존재에 대한 고민은 철학과 상상력의 결합이 만들어낸 가장 큰 성과일 것입니다. 삼. 철학과 상상력이 예술과 문학에 미친 영향. 철학과 상상력의 상호작용은 예술과 문학에서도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예술과 문학은 종종 철학적 질문을 상상력으로 풀어내며 새로운 시각과 해석을 제시합니다. 특히 현대 예술과 문학은 철학적 사유를 상상력의 힘으로 확장시키며 기존의 현실과 다른 차원의 세계를 창조합니다. 프란츠 카프카의 작품에서 인간의 삶은 의미를 찾기 어려운 미로와 같이 묘사되며 존재의 무의미함을 탐구하는 과정이 펼쳐집니다. 이와 같은 철학적 개념을 상상력으로 풀어낸 작품들은 인간 존재에 대한 새로운 사고방식과 감정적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현대의 과학소설들은 철학적 물음을 바탕으로 인간과 기계의 관계, 시간과 공간의 경계를 넘는 이야기를 펼쳐내어 상상력과 철학적 사고가 교차하는 지점에서 새로운 지혜를 전달합니다. 이는 독자들로 하여금 상상력을 통해 철학적 사유의 깊이를 경험하게 하고 삶과 존재에 대한 새로운 관점을 가지도록 돕습니다. 철학과 상상력은 예술가와 작가들에게 창의적 도구가 되어 새로운 현실을 창조하고 이를 통해 인간의 내면을 탐구하게 합니다. 이 과정에서 예술은 단순히 감상을 위한 것이 아니라 철학적 질문을 더욱 심오하게 이해할 수 있도록 돕는 통찰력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시간의 상대성과 인간 의식의 한계를 탐구하는 문학 작품들은 인간이 평소에는 생각하지 못했던 깊은 질문을 던지며 독자들을 철학적 사유의 세계로 인도합니다.
사. 현대사회에서 철학과 상상력의 중요성. 현대사회에서 철학과 상상력은 더욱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인간은 환경 문제, 윤리적 딜레마, 인공지능의 발전과 같은 다양한 문제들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들은 단순한 논리적 사고만으로는 해결하기 어려운 경우가 많으며, 창의적인 접근과 새로운 관점이 요구됩니다. 상상력은 이러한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다양한 가능성을 제시하며, 철학은 그것을 논리적으로 분석하여 실제적인 해결책을 모색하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사는 지구 환경이 지금보다 더 황폐해진 미래를 상상한다면, 인간은 이 상황을 극복하기 위한 다양한 방법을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사회 구조를 변화시키며 사람들의 사고방식을 바꾸는 것이 이러한 상상에서 출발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철학과 상상력은 함께 작용하여 인간이 직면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중요한 동력이 됩니다. 또한 인공지능의 발전은 철학과 상상력이 필요한 또 하나의 분야입니다. 인공지능이 인간의 의식을 가지게 될 가능성이 생기면서 인간과 기계 사이의 윤리적 문제와 본질적인 차이에 대한 철학적 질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질문에 대해 상상력을 발휘하면 우리는 기계와 인간이 서로 공존하는 미래를 그려볼 수 있으며, 그 속에서 새로운 윤리적 기준과 가치관을 설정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철학과 상상력은 인간이 과거에는 경험해 보지 못한 새로운 세계에 대한 이해를 도울 것입니다. 오. 철학과 상상력이 창조하는 미래의 가능성. 철학과 상상력의 조화는 특히 미래의 가능성을 예측하고 탐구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인간은 과거에 존재하지 않았던 혁신적인 생각들을 통해 현재의 세상을 만들어왔고, 앞으로의 세상 역시 이러한 상상력과 철학적 사고에서 나올 것입니다. 예를 들어 디스토피아적 미래를 상상함으로써 우리는 그러한 미래가 현실이 되지 않도록 다양한 윤리적 기준과 사회적 책임을 강화하려고 노력하게 됩니다. 반면 유토피아적인 미래를 상상함으로써 우리는 그러한 세계를 실현하기 위해 필요한 가치와 이상을 구체화할 수 있습니다. 철학은 우리에게 그 이상을 정의하도록 하고, 상상력은 그것을 구체적인 이미지로 그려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기술의 발전 속도는 점점 빨라지고 있으며, 이로 인해 인간은 예측하지 못한 도전과 기회를 동시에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인공지능, 생명공학, 우주탐사 등 다양한 분야에서 우리는 새로운 윤리적, 철학적 문제에 직면하게 될 것이며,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상상력이 필수적입니다.
예를 들어 인공지능이 인간의 의식을 이해하고 스스로 학습할 수 있는 단계에 도달하게 된다면, 우리는 인간과 인공지능이 상호 존중하며 공존할 수 있는 방법을 모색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에서 상상력은 인간의 사고가 기존의 틀을 벗어나도록 도와주며, 철학적 사유는 그러한 상상력을 기반으로 한 윤리적 규범과 실천 방안을 구체화합니다. 또한 우주 탐사와 같은 거대한 목표는 철학과 상상력의 결합 없이는 이루어지기 어려운 영역입니다. 인간이 지구를 넘어 다른 행성과 우주 공간으로 진출하는 일은 인간의 근본적 존재에 대한 질문을 다시금 제기하게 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여정을 통해 인간이란 무엇인가, 우주 속에서 인간의 위치는 어디인가와 같은 깊은 물음을 탐구하게 될 것입니다. 철학적 사고는 우주에서의 인간 존재에 대한 본질적인 질문을 제공하고, 상상력은 그 속에서 우리가 어떤 삶을 살 수 있을지에 대한 가능성을 제시하게 됩니다. 만약 인류가 다른 행성에서 생명체를 발견하게 된다면, 이는 우리에게 새로운 윤리적 기준과 철학적 사고를 요구하게 될 것입니다. 생명에 대한 새로운 관점과 더불어 우리는 다른 존재와의 관계를 상상하고, 인간이 지구라는 공간을 넘어 우주적 존재로서 자리매김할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육. 철학과 상상력이 제시하는 내적 우주의 탐구. 철학과 상상력의 결합은 외적인 세계뿐만 아니라 인간 내면의 세계로 향하는 탐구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인간은 자신이 인식하는 외부 세계뿐만 아니라 내적 세계, 즉 의식과 무의식, 감정과 사고의 세계에 대한 탐구를 통해 존재의 의미를 확립하고자 합니다. 이 과정에서 철학적 사유는 인간의 정신을 이해하고 분석하는 데 도움을 주며, 상상력은 그 내면의 세계를 시각화하여 보다 직관적으로 파악하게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정신분석학은 인간 내면의 갈등과 억압된 무의식의 세계를 탐구하며, 이를 통해 인간의 심리적 본질을 이해하고자 합니다. 이 과정에서 상상력은 무의식 세계의 심층을 시각화하고 직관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꿈은 특히 인간의 무의식을 표현하는 상징적 형태로 철학적 사유와 상상력이 결합되어 우리에게 깊은 내면의 비밀을 드러내주는 창구가 됩니다. 이처럼 내면의 세계를 탐구하는 데에 철학과 상상력은 서로를 보완하며 인간이 스스로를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인간은 삶의 의미를 찾는 과정에서 자아의 본질을 발견하고자 합니다. 철학적 사고는 자아란 무엇인지, 인간이 스스로를 어떻게 인식하고 어떤 과정을 통해 자아를 형성하는지에 대한 깊은 질문을 던집니다. 상상력은 이러한 자아의 본질을 시각화하여 인간이 자신의 존재를 재평가하고 새로운 가치와 의미를 찾아가는 여정에서 창의적인 해결책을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는 상상 속에서 수많은 자아를 만들어내며 그 다양한 자아의 모습에서 자신의 본질을 발견하고자 합니다. 이러한 내적 탐구는 철학적 사유와 상상력이 만나 이루어지며 인간의 내면 세계를 더욱 풍부하게 만듭니다. 칠. 철학과 상상력이 결합된 삶의 의미와 가치. 철학과 상상력의 궁극적인 결합은 인간의 삶에 대한 새로운 의미와 가치를 제공하는 데에 있습니다. 철학적 질문은 우리에게 삶의 목적과 이유에 대해 고민하게 만들고, 상상력은 그러한 질문에 대한 독창적인 해답을 제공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예를 들어 행복이란 무엇인가라는 철학적 질문에 상상력을 적용하여 우리는 각자 자신만의 행복의 모습을 상상하게 됩니다. 누군가는 자유를, 또 다른 이는 타인과의 관계를 통해 행복을 상상할 수 있으며, 이러한 상상은 우리가 삶에서 추구해야 할 가치들을 재발견하게 만듭니다. 또한 인간은 종종 죽음 이후의 삶이나 영원성에 대해 상상합니다. 죽음은 인간 존재의 필연적인 부분이며 철학적 사유는 죽음을 이해하고 수용하는 방법을 찾는 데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상상력은 이러한 철학적 질문을 통해 인간이 삶과 죽음의 본질을 초월하는 방식으로 삶을 바라보게 합니다. 죽음을 두려움으로만 여기는 것이 아니라 삶의 연장선상에 있는 하나의 과정으로 이해할 때 인간은 새로운 의미를 찾을 수 있습니다. 이는 철학적 사유와 상상력이 결합되어 인간이 자신의 존재를 더욱 깊이 이해하도록 돕는 방식이라 할 수 있습니다. 결론. 철학과 상상력의 결합이 주는 궁극적 의의. 결국 철학과 상상력은 함께 인간의 지평을 넓히고 더 큰 존재의 의미를 찾아가는 여정을 이끄는 중요한 도구가 됩니다. 철학적 사고는 상상력의 질서와 방향성을 제공하며 상상력은 철학이 가지고 있는 한계를 뛰어넘어 새로운 가능성을 탐색하도록 도와줍니다. 이 두 가지의 조화는 우리가 기존의 지식과 사고방식에 얽매이지 않고 더 넓은 우주와 내면의 본질을 탐구할 수 있게 해줍니다. 철학적 사고와 상상력의 결합이야말로 인간이 자신의 삶을 더 풍요롭게 하고 세계와의 관계를 더욱 깊이 이해하는 데 필요한 핵심적인 요소입니다. 철학과 상상력의 결합은 인간이 단순히 현실의 제약에 묶여있지 않고 무한한 가능성을 지닌 존재임을 깨닫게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끊임없이 질문하고 탐구하며 새로운 가능성을 창조하고자 하는 본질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인간은 철학과 상상력을 통해 스스로의 한계를 넘어 더 넓은 세계로 향하는 여정을 지속하며 그 과정에서 우리는 존재의 이유와 목적을 새롭게 정의하고자 하는 인간다운 사유의 힘을 느낄 수 있습니다.